뭐 하고 있었어? 브이앱 하고 있습니다. 아? <laughs> 재희야, 우리나라 사면이 바단 거 알아? 동해, 서해, 남해, 제일 사랑해. 알죠? 알고 있어요. 사회 시간에 배웠어요. <laughs> 사회 시간에 쌤이 그러시더라고요. 얘들아, 우리나라 사면은 동해, 서해, 남해, 제일 사랑해로 이루어져 있어. 아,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게이야, 천, 재희야, 천사날개 제거 수술할 때 마취했냐고 했는데, 그 마취하면 마취 후유증이 좀 남는다 해가지고 저는 마취를 선호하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마취를 따로 하고 수술을 하진 않았고요. 그냥 했는데 마취를 안 하고 해서 그런지 확실히 좀 아프긴 하더라고요. 이제 나중에 또 천사 날개 이거 제거 수술 고민하시는 분들 좀 계시면 마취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마취 안 하니까 좀 아프더라고요. 천사는 고통을 안 느껴요? 아, 안 아프더라고요. 하나도 안 아파요. 마취를 안 했는데도 안 아파가지고 이제 마... <laughs> 아, 몰라요. <laughs> 어, 재희야, 영상통화 컨셉 해줄 수 있을까? 그래요. 아, 오늘은 어떤 데일리가 올까? 어? 안녕하세요, 데일리. 잘 지냈어요? 음, 잘 지냈구나. 다행이다. 저도 잘 지냈죠? 음, 네. 밥 먹었어요? <gasps> 쭈꾸미 먹었다고요? 어, 어떻게 저를 빼고 드실 수가 있어요. 다음에는 쭈꾸미 드실 때 저도 불러주세요. 약속. <laughs> 아, 애교 삼 종 세트. 음. <laughs> 아, 모닝콜. 음. 데일리 일어나요. 네. 어, 데일리 오늘 만나서 반가웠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어때요? <laughs>